아유 존슨? 존슨?
No! 앤더슨!
<laughs> 국내 최대 야구용품 전문 리뷰 채널, 우리는 아저씨 야구예요.
아저씨 야구요. 오늘의 앤더슨 나노택!
협찬 출처 우리의 위대한 야중사.
야, 중, 사!
네. <laughs> 네, 여러분, 이 앤더슨을 기억하실 겁니다.
<laughs>
이 앤더슨이 굉장히 메가 히트를 쳐서 엄청나게 많이 판매가 되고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셨었습니다. 자, 이 엄청 좋았던 앤더슨의 후속작이 나왔습니다. 와, 이 배트요, 세 가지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잘 돈다.
잘 돈다.
두 번째, 잘 맞네요.
잘 맞네요.
그 다음에 손맛이 기가 막힙니다.
손맛이 기가 막힙니다.
자, two-piece alloy로 돼 있는, 여기는 이제 카본이고, 예, 이렇게 돼 있는 배트로 이제 두 번째 후속작이 나왔는데 그냥 기가 막혀요. 근데 요즘은 왜 이렇게 다 좋은 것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
그러니까 요즘엔 다 좋아요.
예, 원하시는 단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. 사실 그 부분이 너무 어렵습니다, 저한테는. 근데 요즘 많이 듣는 말이에요. 배트는 잘못이 없다. 사람이 잘못이다.
<laughs> 맞아, 맞아.
예, 어쨌건 그 와중에도요, 그 개성들은 분명히 있습니다. 분명히 있는데 이 배트는 손맛이 정말 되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스윙이 굉장히 잘 돌아갑니다. 그리고 또 middle top 밸런스이기 때문에 반발력이 굉장히 탁월합니다. 자, 디자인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너무너무 미국 스타일입니다.
뭔가 그 공상과학 같은 느낌이 있어요.
네네네. 약간 장난감 같은 느낌 좀 있죠? 보면 캡이나 노브나 해서 뭐 이렇게 독특한 부분은 없습니다. 사실은 캡도 무난한 그냥 캡이고 노브도 그냥 무난한 노브입니다. 근데 two-piece alloy잖아요. 이 부분 알로이, 여기는 카본으로 되어 있는 그런 배트라고 보시면 되고, 옛날에 이 배트, 앤더슨 배트에 나오는 이 합금 소재 있잖아요.
카본. 네.
이거 그대로 적용되어 있는 알로이 배트라서 반발력이라든가 어떤 그런 부분들은 똑같고, 예.
달라진 건 이거만 달라진 거예요?
근데 달라진 건 요거 한 군데, 예, 달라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디자인도 많이 달라졌죠. 네, 여기 보시면 앤더슨이라고 이렇게 써있죠. 써있고 이제 이런 이 화학 구조 모양이랍니다. 지금 우리 닭피디가 화학과라서 뭔 모양인지 알려주는데, 그러니까 이게 좀 뭔가 이렇게 과학적인 뭔가 숨어있다 이런 건가?
그런가 봐요.
그립은 일반 그립입니다. 일반 그립이고요. 이 뒷부분에 이제 손잡이 부분에 새끼손가락 좀 더 두껍게 걸릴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그립으로 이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그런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
Two-piece alloy입니다. 이 배트는 one piece였죠. One piece에 이제 여기가 이제 launch pad라고 해서 여기에 이제 좀 더 반발력 세지게 하는 그런 기술력이었다면, 이 부분에다가 이제 카본을 덧대면서 우리가 보통 하이브리드라고 부르는 그 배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음,
앤더슨 전에 사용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느꼈을 그 반발력과 어마어마한 그 밸런스, 그 밸런스에다가 카본까지 덧대면서 반발력을 좀 더 늘려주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무게부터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790g 정도. 야, 그러면은 거의 정량이죠.
음,
28온스 정량 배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 근래 middle top balance라고 제가 리뷰를 하는 제품들 몇 개가 있었는데, 어떤 배트는 약간 미들에 좀 가까운 것 같다라고 돌아가는 배트도 있고, 어떤 배트는 아, 좀 무거운데 라고 생각하면서 돌리는 배트가 있어요. 그런 배트들이 있는데 얘는 정말 그냥 휘두를 때 느껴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딱 그냥 middle top balance구나, 약간 이 느낌으로 딱 돌아갑니다.
음. 근데 왜 다 배트를 낼 때 middle top으로만 나와요?
아, 왜 그러냐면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요. Middle top balance가 굉장히 많습니다. 대중적이고 굉장히 많은데 이것도 취하고 저것도 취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걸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닌가 싶어요. 무슨 말이냐면 top balance로 갈수록 배트 컨트롤은 힘들어지지만 비거리가 늘고 홈런이 많이 나오는 배트가 될 거고요.
음,
근데 그게 약간 스윙이 어느 정도 받쳐주는 선수들이 썼을 때는 조금 그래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데, top balance는 사실 초보들이나 우리 일반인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, 뭐 4부 3부 이렇게 뛰시는 분들이 막 컨트롤 해갖고 매번 홈런 치고 이러기는 좀 쉽지 않죠.
음,
근데 미들로 가면 그만큼 또 반대로 스윙은 날카롭게 돌지 모르겠지만 비거리 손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겠죠.
음,
근데 우리는 그런 거거든요. 연습을 할 시간은 없지만 배트를 들고 나가서 홈런도 쳐야 되고 좋은 안타를 쳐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중장거리용 배트들 위주로 조금 많이 뽑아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
맞아. 음,
이제 얘는 정말 딱 middle top balance의 느낌으로 돌아가는 배트입니다. 사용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셨죠? 저 4타수 3안타.
저는 현장에서 봤어요.
네, 4타수 3안타 보셨죠?
<laughs> 봤습니다.
예, 타구의 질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그럼 함께 보시죠.
아야!
자, 우리는 이 앤더슨 나노텍에 굉장히 환호했고 한동안 야구장에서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었던 배트잖아요. 자, 이번에 새로 나온 신형 앤더슨, 자, 기대가 되죠? 자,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죠.
아야!
아! 배트를 놓쳤어. 됐다. 오, 씨.
원래 이 앤더슨은 들어와서 찰싹 달라붙었다 튕겨나가는 그런 느낌의 좀 손맛이 있었던 배트였는데, 얘는 그런 느낌보다는 바로 튀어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많이 주거든요. 자, 얘 한번 보시죠.
그렇게 올려줘야 돼. 그렇게 올려줘야죠. 그렇죠. 그렇게 올려줘야죠.
우와! 좋은데?
간다. 던져.
오! 차 막겠는데?
저 하늘에 별이 돼버렸다.
우와.
네, 우선 장점은 빵이 너무 두꺼워요. 이게 치기 너무 편합니다. 컨택에서는 내 훈련에 잘 맞을 것 같고, 조금 단점 아닌 단점은 이 방망이가 느낌이 조금이라도 빗맞거나 그러면은 울림이 좀 있고, 방망이 뭐 색이나 이런 거는 제 스타일이네요. 네, 이뻐요. 이상입니다. 이렇게.
자, 타석의 박사장이고요.
박사장입니다. 오!
오, 박사장!
나이스!
자, 좌익수 앞에 안타! 자, 2루 주자, 3루 주자 모두 홈까지 들어옵니다.
<laughs> 박사장!
자, 박사장의 적시 안타!
박사장!
2루까지 갔습니다. 공 빠진 사이에.
이것이 박사장이지.
오, 박사장 잘 쳤어요.
와!
자, 중견수 키를 넘겼습니다.
와!
자, 2루 주자, 3루 주자 모두 여유있게 홈까지 들어올 상황이고요. 타자 주자는 2루까지, 박사장 2루까지 갔고요.
와!
이광섭도, 자, 박사장 오늘 산삼 받겠는데,
앤더슨! <laughs>
타닥에 박사장.
오늘은 아저씨 야구해요.
자, 지금 이거 박사장이 치면은 끝내기거든요. 자, 먹님 괜찮아요.
아저씨 야구해요.
예, 고맙습니다. 자, 쳤습니다. 자, 끝내기! 끝내기!
아!
자, 끝내기입니다.
지렸다리!
끝내기 맞는 것 같죠? 그 맞죠? 예.
예, 진짜 이건 끝났다, 끝났어.
자, 박사장 MVP. 아, 축하드립니다. 네.
축하해요. 아야! 와, 이걸로 치고 MVP도 받고. <laughs>
그러니까 MVP도 받고 그날 산삼도 탔죠.
예, 50만 원짜리.
<laughs> 예, 산삼도 탔죠.
<laughs>
그다음에 뭐 시타하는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경쾌하게 돌아가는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예.
아, 앤더슨 배트 좋습니다.
아, 그리고 채팅창, 제가 중계를 했잖아요.
네.
채팅창에서 계속 물어보더라고요. 저거 배트 뭔가요? 박사님이 쓴 배트 뭐죠? 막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
네. 그죠, 그죠, 그죠.
예.
궁금하실 거예요.
예.
예, 궁금하실 겁니다.
<laughs>
앤더슨입니다. 앤더슨은 정말 약간 실망을 주지 않는 배트인 것 같아요. 자, 앤더슨 가격 얼마입니까?
29만 9천 원!
야, 이거 29만 9천원에 하이브리드 이 가격이면 되게 괜찮은 겁니다.
괜찮아요. 예.
35만원에서 40만원 돈 받겠는데 이 생각을 했는데 29만 9천원이면 개꿀입니다.
29만 9천 원.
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퍼포먼스면요, 사실은 굉장히 저렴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요즘에 배트가 좋은 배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좀 고가의 배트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. 근데 그 와중에 앤더슨 인기 있는 제품 중에서 이 정도 가격으로 출시를 했다. 그러면은 여러분 되게 좀 환영할 만한 일인 것 같네요. 자, 앤더슨 배트 어디서 구매할 수 있나요?
우리입니다. 야, 중, 사, 해피, 스포츠!
야, 중, 사! 스포츠!
두 군데에서 사실 수 있습니다.
<laughs> 네, 이런 배트들은 여기저기서 다 팔아도 굉장히 잘 팔릴 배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두 군데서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시려면 조금 서둘러서 구매하셔야 되지 않겠냐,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
<laughs> 그럼 지금까지 앤더슨 나노텍이었습니다.
네, 4월입니다 여러분. 이제 야구를 미친듯이 시작하고 여러분 경기가 많아질 시즌입니다. 그때 이제 새로운 또 배트 장만하신다겠다면 지금 배트 시장이 굉장히 꿈틀꿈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앤더슨에 대한 환상이 있으시다면 그 다음에 2탄이 또 나왔으니까 여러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좀 남겨주세요. 여러분. 앤더슨이었습니다.
앤더슨!